NX3 게임즈가 개발하고 스마일게이트가 퍼블리싱을 맡은 모바일 MMORPG 로드나인이 6월 4일 신작 발표회를 통해 최초 공개하였습니다. 개발사인 NX3 게임즈는 로아넴과 아바타라 등 모바일 MMORPG를 제작했던 개발사로 이번에는 스마일게이트를 통해 로드나인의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선 인사말을 전한 NX3 게임즈의 김효재 PD는 최근 MMORPG의 시장은 확률형 아이템과 과도한 투자 유도, 그리고 동일한 게임성으로 유저들의 신뢰를 잃은 것이 현실이라며 한 명의 개발자로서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로드나인은 기존의 정형화된 구조를 벗어나 잃어버린 게임성을 되찾는 데 초점을 맞췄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신작 발표회를 통해 공개한 로드나인은 기존 정형화된 구조를 벗어난 것이 아닌 리니지라이크에 벗어나지 못한 게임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스토리 세계관이 소개되었는데요. 거인 칼리온과 인간 여성 사이에 태어난 오르페는 작은 왕국의 왕자 마레크와 사랑에 빠지게 되고 칼리온을 배신하고 마레크에게 피의 힘을 주게 됩니다. 힘을 가진 마레크는 세상을 장악하고 오르페를 배신하게 되는데요. 배신당한 오르페는 다른 세계에서 최초의 로드 라디언트를 소환하게 되고 혁명을 일으키고 패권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 중심에는 9개의 세력인 9명의 로드가 존재하여 타이틀 이름이 로드나인이 된 것인데요. 제가 설명하면서도 이게 무슨 개돼지 신나라 까먹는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뭐 어차피 모바일 MMORPG의 스토리는 아무도 신경 안 쓰니 대충 세력전쟁 구도만 맞춰놓은 거겠죠. 이어서 인게임 영상이 최초 공개되었는데요. 공개한 전투 영상 속에는 우리가 그동안 지겹도록 봐왔던 리니지라이크와 다를 것이 없는 quarter view 기반의 자동 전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래픽도 최신 리니지라이크의 게임보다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계속해서 quarter view 화면을 보여주는 것을 미루어 볼 때 아마도 하늘을 볼 수 없는 리니지 W처럼 quarter view 고정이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스킬 이펙트도 싼티나는 거 보소. 와, 보스 장판 퀄리티 실화냐? 지금 뭐 피할 생각도 없고 심지어 맞은 캐릭터들 피격 모션조차도 없네. 아니 이게 대체 어딜 봐서 기존 정형화된 구조를 벗어난 게임의 전투인 겁니까? 그냥 리니지라이크의 전투지. 약 1시간 30분의 신작 발표의 영상 속에는 지금 보시는 1분 남짓한 영상이 유일한 인게임 장면인 것을 고려했을 때 개발사가 극도로 인게임 장면을 감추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나머지 1시간 29분 동안은 짧은 영상이 담긴 주로 PPT 형태의 게임 소개와 함께 Q&A로 대체하고 있는데요. 우선 로드나인에는 9종류의 무기가 존재하며 캐릭터별로 모든 무기를 교체하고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방어력이 높고 적군에게 해로운 효과를 부여하는 검과 방패, 단일 적을 제압하고 자신을 강화하여 공격하는 대검, 빠른 이속과 공속을 가진 단검, 자신과 아군을 보호하는 전투방패, 가장 먼 거리 공격이 가능한 활, 대상을 약화시키는 석궁, 세 가지 원소의 마법을 사용하는 지팡이, 버프와 디버프가 특징인 전투봉, 그리고 다양한 변수를 만드는 맨손까지 총 9개의 무기를 제한 없이 사용하고 전략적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또 무기마다 스킬이 존재하며 스킬은 각각 스킬 특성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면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불기둥이 화염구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어빌리티를 통해 전투 스타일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데요.
총 54개의 어빌리티 중 2개의 동일한 태그로 짝을 이뤄 6개의 어빌리티를 장착하면 직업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검과 방패는 장착 어빌리티에 따라 군중 제어기에 특화된 디버프형 검사가 되기도 하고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마검사가 되거나 방어에 집중한 수호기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완성된 직업이 무려 56개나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아니 기본 7개의 클래스 있는 게임도 이 밸런스를 못 맞춘다고 욕먹는 게 MMORPG인데 과연 56개의 직업 밸런스를 맞출 수 있을까요? 특히 이런 pay to win 게임은 똑같이 과금했는데 어떤 직업은 강하고 반대로 어떤 직업은 약하다면 유저들의 반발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벌써부터 서비스 방향이 걱정되는 부분이네요. 또 일종의 펫 시스템인 호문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호문은 과금이 아닌 오직 인게임 컨텐츠로 획득할 수 있으며 5가지의 호문 전용 재료를 사용해 배양을 하고 투입된 재료에 따라 외형과 성질이 무작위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호문은 최대 4세대까지 진화할 수 있으며 세대가 올라갈수록 더 많은 추가 능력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개발진은 장르 본질의 즐거움을 전달하기 위해 과금의 피로감을 크게 줄였다고 합니다. 로드나인의 BM 지향점을 비정상의 정상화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MMORPG는 그동안 유저들에게 비정상적인 과금을 선보였다며 그런 비정상을 정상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5가지의 BM 관련된 공약을 걸었습니다. 첫 번째 공약은 펫이나 탈 것은 뽑기가 아닌 인게임으로만 얻을 수 있으며 확률형 뽑기는 오직 아바타 일종만 존재한다고 합니다. 특히 아바타 뽑기는 수집형 RPG에서 선보였던 선별 소환을 도입해 특정 뽑기 횟수에 도달하면 확정적으로 얻는 일명 천장 시스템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기존 리니지라이크에도 천장 시스템이 존재하긴 합니다. 다만 낮은 등급을 확정적으로 주는 것이 문제인 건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등급까지 천장으로 획득이 가능한지 밝히지 않았지만 아마도 높은 등급은 제외하지 않았을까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확률 뽑기가 아바타 일종인 것만으로도 타 게임보다는 유저 친화적인 것은 사실이죠. 또 유료 경험치와 장비를 캐시로 판매하지 않을 예정이며 재화나 아이템 가치를 낮추는 패키지 판매를 지양하고 1대1 거래 시스템을 지원하는 등 과금의 스트레스를 크게 경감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사탕 발린 얘기들은 그동안 수많은 리니지라이크에서 뒤통수를 치는 것을 봐왔기 때문에 진심으로 들리지는 않았는데요. 저기 5가지의 공약을 교묘하게 피하면서도 충분히 과금 요소를 또 구성할 수 있지 않습니까? 특히 게임 소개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Q&A에서는 캐릭터의 레벨이 존재하지 않고 무기의 숙련도를 올려 성장할 수 있다는 언급을 미루어 볼 때 아마도 이와 관련된 BM 요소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경험치 대신 숙련도 부스터 아이템을 판매한다면 결국 경험치를 판매하는 거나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제발 이런 말장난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2부에서는 Q&A가 진행되었는데요. 이날 행사에는 수많은 BJ들이 참석을 하였고 BJ들이 대표 자격으로 개발자에게 질문을 하는 Q&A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Q&A라면 이 BJ가 아닌 유저들을 섭외하고 질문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사실 이날 행사에서 저도 섭외 요청이 들어왔었지만 타이틀과 개발사를 확인한 순간 섭외 요청을 단칼에 거부했는데요. 그동안 리니지라이크를 강하게 비판하던 제가 돈을 받고 이런 행사에 참석을 한다면 저의 소신이 돈 앞에서 굴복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건 우리 구독자분들을 기만하고 무시하는 행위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이 게임이 과금이 착하게 나오더라도 리니지는 리니지이고 pay to win의 큰 틀에서는 변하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이런 리니지라이크를 단순히 과금으로만 비판하는 것은 아닌데요. 개발자를 돌려쓰기라도 한 듯한 다 똑같은 그래픽과 디자인, 창의력이 없는 그저 베껴쓰기 바쁜 게임성, 무제한 PK를 통한 유저들의 분쟁 유도, 컨트롤이 전혀 필요 없는 너 한 대 나 한 대 확정 데미지의 말뚝 전투, 유저를 갉아먹는 프로모션 BJ, 그런 게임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는 유저들, 이런 요소들 때문에 무분별하게 리니지라이크가 출시하였고 그것이 국산 게임이 도태된 이유입니다. 그런 게임이 변신 뽑기 한 개만 내놨다고 혜자다 갓겜이다 좋다고 행사에 참석하고 홍보하는 건 이건 진짜 아니지 않습니까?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거절을 했고 앞으로도 리니지라이크를 홍보할 생각은 영원히 없을 겁니다. 과연 로아로 유저 친화적인 서비스를 이어온 스마일게이트가 서비스하는 로드나인은 비정상을 정상화할 수 있을지 우려가 앞서는 게임인데요. 제가 봤을 땐 똑같이 비정상처럼 보이네요. 로드나인은 아직 자세한 출시 일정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